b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안뉴스 이조미 기자입니다. 네, 계묘년 새해를 맞이해 신년 특집을 맞아서 한국정보기술연구원의 유준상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올해도 그 새해에도 이 보-, 사이버 보안 업계의 전망이 상당히 밝다고 들었습니다.
음,
그런데 또 우리 원장님께서 굉장히 특별한 타이틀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아, 무슨 타이틀입니까?
<laughs> 네, 바로 화이트 해커의 아버지. 이 타이틀을 <laughs> 갖고 계시던데 이제 그만큼 원장님께서 이 화이트 해커 인력 양성에 상당히 많은 전략을 투자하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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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실은 또 특히 지난해 KITRI 원장님으로서 또 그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지난 한 해 활동에 대해서, 어, 어떻게 좀 간략하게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너무 과분한 칭찬해 주셔서 무슨 얘기를 부터 시작할지 걱정은 됩니다만, 지난 한 해에 저희들 연구원에서 그 교육을 받은 교육생, 그리고 지도했던 멘토들, 그 지도해 주신 자문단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특별히 또 보안뉴스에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세계 해킹방어대회라는 데프콘에서 우승을 이십삼 년 만에 아시아 국가로서는 처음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이어서 또한 그 우승을 했고, 또 이천이십이 년도 새로운 그 정부 출범을 기점으로 해서 지난해 팔월 달에 다시 한번 우승과 삼 등을 거머쥐는 그 쾌거를 이룬 한 해였습니다. 저희들이 그 이 교육을 시키면서 목표한 바는 한국이 사이버의 강국으로 그 자리를 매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비오비 프로그램을 아주 철저히 그리고 열정을 갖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뭐 연이은 우승에 이어서 정말 이제는 이 대한민국이 사이버 보안의 강국으로 이끌어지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많은 활약을 이뤄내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말씀해 주셨다시피 그 지난해 그 윤석열 정부가 본격 출범하면서 이 국가 주요 정책 과제로 사이버 보안을 선정을 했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어, 화이트 해커 십만 명을 양성하겠다, 이렇게 강한 의-, 의견을 피력을 하긴 했었는데요. 사실은 이 화이트 해커 양성의 중요성은 이미 윤 대통령이 발언을 하기 전부터, 어, 우리 원장님께서 먼저 주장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정책 흐름에 대한, 어, 원장님의 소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십만 사이버 보안 인력 양성을 주장한 것은 나라가 어려웠을 때 이희 율곡 선생께서 십만 양병설을 주장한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힌트를 얻어가지고 앞으로 세계는 사이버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봤을 때 대한민국이 정보보안의 강국, 사이버 보안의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르는 인력을 양성해서 철저한 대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제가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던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도 그렇고 취임 전에도 어, 사이버 보안의 그 양성 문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국정과제의 아젠다로 채택했다는 것은 저희들 보안인들이 깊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고 또한 저희들도 기대가 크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만 양병설을 주장한 저로서는 십만 명의 사이버 보안 인재를 양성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 따지고 보면 질적으로 우수한 최고의 인재들, 다시 말하면 축구의 소위 그 손흥민 같은 선수, 그리고 그 외에 황희찬, 조규성, 이강인 이런 그 베스트 최고의 세계적인 해커들을 양성하는 교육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집중과 선택을 해서 질 높은 사이버 보안의 인재 리더를 양성하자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린 건데 양쪽으로 그냥 십만 명 채운다는 그런 뜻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원장님 정말 수적으로가 아니라 질적으로 최고의 보안 양, 보안 인재를 양성하자라는 말씀 굉장히 좋은 의견 감사드립니다.
예. 네.
어, 그리고 실제로 이제 원장님께서 이제 차세대 보안 리더 양성 프로그램, 즉 비오비를 십 년 동안 운영을 해오셨잖아요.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번 정부의 그 사이버 보안 인재 십만 명 육성 정책에도 상당한 역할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에 대한 올해 계획이나 혹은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제가 무슨 <laughs> 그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 지금까지 비오비에서 십 기까지 하는데 천사백오십사 명의 그 인재를 양성해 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금년 삼월 삼십일이면 백구십사 명인가 추가되게 되면 한 천육백오십 명 가까운 이제 인재들을 배출하게 되는데 그 교육을 받지 못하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이 프리 비오비 중급의 교육을 시켜서 정보 보안에 대한 그 교육에 대한 인재를 양성하는데 지원해주는 그런 정책을 제가 추진해가지고 금년 최종적으로 그 프로그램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비오비를 거쳐서 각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구직자들 중에서 우수한 인재들을 뽑아서 포스트 비오비를 운영함으로써 새로 한 단계 높은 리더들의 역할을 국가에 이바지하고 또 산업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선순환 체제를 가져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체계적으로 등급별 차등제를 둬서 이렇게 전문 인력을 양성한다라는 계획이 굉장히 인상이 깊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보안뉴스 그리고 저희 시큐리티 월드의 구독자들을 비롯해서 이제 많은 보안인들에게 새해 인사와 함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년은 검은 토끼인데 에, 토끼가 껑충껑충 뛰도록 하는 해 아닙니까? 그렇다면 보안 뉴스도 껑충껑충 뛰어서 막 크게 발전하기를 바라고, 특히 정보 보안인들은 절호의 찬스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transformation의 가속화에 따라서 정보 보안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보 보안인의 역할, 정보 보안의 언론을 담당하는 보안 뉴스를 포함한 언론계 종사하신 분들이 정말 대한민국을 한 단계 더 높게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더 좋은 나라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각자 맡은 바 자리에서 막 책무를 다하고 큰 희망과 막 소망을 갖고 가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보안인들이 각자 꿈을 꾸면 그 꿈이 자기만의 꿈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꿈을 꾸면 소위 대한민국의 정보 보안의 최대의 강국이 될 수 있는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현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그리고 소망을 이루시는 검은 토끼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희망찬 이 보안 산업의 미래가 앞으로 보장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늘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